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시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어, 오늘 본문을 묵상하면서 주님이 주신 강한 음성이 있는데 그것은 오늘 설교의 제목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설교의 제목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예수님은 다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본문을 주시, 통해서 주신 음성은 뭐냐? 예수님은 다르다고 하는 겁니다. 예수님은 다릅니다. 세상과 다르고 세상 사람과 예수님은 다르십니다. 무엇이 다르냐? 첫째로 예수님은 우리의 중심을 보십니다. 오늘 본문의 첫 번째 주제는 이혼입니다. 예수님 당시에 이혼은 흔한 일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율법에 의해서 이혼이 합법적으로 인정됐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유대인들은 하나님께서 이혼을 허락하셨다고 생각했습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 그 이혼의 주도권이 남자에게만 있었다는 겁니다. 오늘 본문 사 절은 예수님께서 인용하신 말씀인데 원래는 신명기 이십사 장 일 절의 말씀이거든요. 이십사 장 일 절을 같이 읽어볼까요? 사람이 아내를 맞이하여 데려온 후에 그에게 수치되는 일이 있음을 발견하고 그를 기뻐하지 아니하면 이혼 증서를 써서 그의 손에 주고 그를 자기 집에서 내보낼 것이요. 아멘. 그러니까 아내가 수치되는 일이 있, 있는 것이 드러나면은 이혼 증서를 써서 그 아내를 집에서 내쫓아도 된다라고 하는 그런, 어, 구절입니다. 근데 여기 문제는 뭐냐면 이제 수치된 일이라고 하는 표현이 애매하다는 거예요. 수치된 일이 발견되면 아내를 이제 이혼하는 건데 수치된 일이 참 애매합니다. 그래서 그 당시에 보면은 두 개의 큰 학파가 있었습니다. 삼마이라는 학파가 있었는데 이 삼마이 학파는 이 수치된 일을 하나로만 해석했습니다. 간음. 그러니까 간음하는 경우에만 이혼 사유가 된다고 했거든요. 거기에 비해서 힐렐이라고 하는 학파는 이걸 넓게 해석합니다. 그래서 간음뿐 아니라 여자가 남자의 평판을 나쁘게 하는, 심지어 집에서 요리하다가 음식을 태우는 것도 합법적인 이혼의 사유가 된다. 그렇게 주장을 했습니다. 자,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어, 간음만 이혼 사유가 된다. 아니면 뭐 심지어 밥을 태우는 것도 이혼 사유가 된다. 누구의 주장이 더 그 당 사람들에게 인기를 끌었을까요? 삼마이 학파일까요? 힐렐 학파일까요? 힐렐 학파입니다. 왜냐, 모든 사람들은 예나 지금이나 자기 편한 대로 성경을 해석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주장을 많은 사람이 지지했습니다. 바리새인이 예수님께 물은 건 뭐냐? 한쪽 입장을 지지하면 다른 사람들이 예수님을 싫어할 거니까 그런 공격하기 위해서 예수님께 질문을 했거든요.
누구 입장이 맞습니까? 라는 질문을 한 거죠. 예수님은 전혀 다른 말씀을 하십니다. 우리 오 절 말씀인데요. 오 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 마음이 완악함으로 말미암아 이 명령을 기록하였거니와. 아멘. 그러니까 주님은 이 율법의 구절이 또 문제가 아니고 율법 구절의 해석도 문제가 아니라는 거예요. 문제는 무엇입니까? 남자들의 속에 있는 악한 마음이 문제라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그 당시에 여자는 사람이 아니라 물건이었어요. 필요하면 쓰고 필요가 없으면 버렸습니다. 그런가 하면 돈을 주고 사고 팔기도 했거든요. 그런 상황 속에서 이혼 증서를 써줘야지 이혼이 가능하다고 하는 건 뭐냐? 그런 남자들의 악한 마음을 다스리, 다스리고 여자들을 보호하기 위한 어, 인권 보호책이었던 것입니다. 그 중심에 남자들의 악한 마음이 있었던 것이죠. 예수님은 법이 아니라 그 법 속에 있는 진실을 보셨던 거죠. 이은주 목사님이라는 분이 쓴 예수와 만난 사람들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아, 이 책은 성경에 예수님을 만난 사람들의 얘기를 기반으로 한 소설인데요. 거기 보면은 사마리아성 수가성, 사마리아성 수가라고 하는 동네 우물가에서 예수님 만난 한 여인의 얘기가 소설로 되어 있는데요. 이 여인은 한낮에 아무도, 사막이 더우니까 아무도 물을 뜨러오지 않는 한낮에 우물가에 물을 뜨러왔습니다. 왜냐하면 사람들의 눈을 피하기 위해서 그랬습니다. 이 여인이 사람들의 눈을 피해야 될 이유가 있습니다. 이 여인은 아주 가난한 집에 태어난 딸이었는데 아버지가 가난을 면하려고 이 딸을 다른 남자에게 팔았습니다. 그 남자는 또 이 여인을 놀이개로 삼, 삼다가 또 흥미를 잃자 다른 남자에게 또 팔았습니다. 또 그 남자 또 다른 남자에게 팔고 또 다른 남자에게 팔고, 이렇게 이 여인은 다섯 명의 남자를 남편으로 맞이하게 되었는데, 그렇게 하다 보니까 어느덧 이 여인은 다섯 명의 남자를 와 살게 된 음란하고 부정한 여인이 되어버리고 말았던 거예요. 사람들은 그 여인의 사정은 생각하지 않고 그 여인의 겉모양만 보고 그 여인을 부정한 여인이라고 손가락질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할 수 없이 한낮에 사람들의 눈을 피해 우물가로 나올 수밖에 없었습니다. 여러분, 누가 정말 손가락질을 받아야 될 사람입니까? 이 여인입니까? 아니면 자기가 살자고 딸을 팔아버린 아버지입니까? 이 여인입니까? 아니면 이 여인을 성적 놀이기로 삼아서 어, 팔아버리고 팔아버린 남자들이겠습니까? 아버지가 나쁜 사람이고 남자들이 죄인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세상 사람들은 겉모양만 보고 이 여인을 죄인이라고 부정하다고 취급했습니다. 하지만 주님은 달랐습니다.
그 여인의 속사정을 보셨고 진실을 보셨습니다. 그, 그 여인의 상처를 쓰다듬으셨습니다. 그 여, 그러자 그 여인이 달라졌어요. 물동이를 내던지고 사람들이 많은 동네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선지자라고 전도하는 전도자가 됩니다. 사람들을 피했던 사람이었거든요. 사람에게 나아갔습니다. 그건 뭘 얘기하는 거겠습니까? 죄책감에 눌렸던 인생이 죄로부터 자유함을 얻은 겁니다. 상처투성이었던 삶이 치유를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회복되었습니다. 어, 우리는 세상은 우리의 겉모양만 봅니다. 어, 하지만 주님은 속사람을 봅니다. 세상은 우리를 정죄하고 공격합니다. 하지만 주님은 우리의 중심을 보십니다. 눈에 보이는 우리의 죄보다 눈에 보이지 않는 우리의 연약함을 먼저 보십니다. 죄 가운데 살 수밖에 없는 연약함 말입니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어떻게 보면은 어, 그 보이지 않는 연약함이야말로 보이는 죄보다 더 큰 죄가 아닐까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눈에 보이는 죄보다 보이지 않는 연약함이 우리의 더 큰 죄일 수 있습니다. 사랑해야 되는 줄 알면서도 사랑하지 못하고, 미워하면 안 되는 줄 알면서도 미워하고, 이 길로 가야 되는 줄 알면서도 가지 못하고, 저 길로 가면 안 되는 줄 알면서도 갈 수밖에 없는 우리의 연약함이야말로 가장 큰 죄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주님이 그 연약함을 만지시는 겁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주님이 우리를 부르십니다. 그리고 연약함으로 인해 죄 가운데 살며 죄에 눌려 살던 우리를 만져주십니다. 우리 연약함을 만져주시고 치유해 주십니다. 참 놀라운 게 있습니다. 밖에서 사람들이 너 죄인이야 하면은 죄책감에 눌리든지 반발하든지 둘 중에 하나입니다. 근데 주님께서 우리가 그 죄 가운데 살 수밖에 없는 연약함을 만지실 때는 죄책감에 눌리지도 않고 반발하지도 않습니다. 오히려 그 죄에서 놓임을 경험합니다. 그게 바로 구원입니다. 기쁨입니다. 평안입니다. 이게 바로 복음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복음을 여러분 경험하시길 바랍니다. 제가 오늘 아침에 어, 설교 준비를 이제 다시 또 한번 읽어보기 전에 묵상집 봤는데 그런 말씀 은혜가 됐어요. 설교자가 말을 잘하고 뭐 웅변을 잘하고 뭘 잘해서가 아니라 설교자가 전하는 것이 복음일 때 그게 능력이 나타난다. 참 마음에 와닿았어요. 저는 오늘 이것이 복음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세상 사람과 다릅니다.
아멘.
우리의 죄가 아니라 우리가 죄 가운데 살 수밖에 없는 우리의 연약함을 주님이 보십니다.
아멘.
아십니다.
아멘.
여러분, 마음의 문을 열고 연약함을 주님 앞에 내려놓으십시오. 죄사함을 경험하고 구원을 경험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두 번째로 예수님은 조건이 아니라 당신을 의지하는 사람을 자녀로 삼으십니다. 오늘 보면 두 번째 이야기는 어린아이를 대한 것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사람들이 어린아이를 데리고 예수님께 오자 제자들이 화를 내며 막았습니다. 어, 그것은 이상한 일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어린아이는 그 당시로 보면 제일 약하고 보잘것없는 존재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요즘이니까 어린아이가 귀하지, 그 당시에는 어린아이는 숫자에도 들어가지 않는 제일 약하고 제일 보잘것없는 존재였기 때문에 제자들이 특별히 나쁜 게 아니라 그 당시가 그랬습니다. 하지만 주님은 어, 그렇게 어린아이들을 막는 제자들을 오히려 꾸짖으셨어요. 그리고 어린아이를 맞이하시고 하나님의 나라가 이런 사람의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기까지 했습니다. 주님은 세상 사람과 다릅니다. 세상은 강한 사람, 중요한 사람을 환영하지만 예수님은 약한 사람, 보잘것없는 사람을 받아주시고 품어주십니다. 회개 기도를 할 때마다 제 자신에게 많이 실망을 합니다. 왜냐하면 어제 했던 회개 기도와 똑같은 회개 기도를 할 때가 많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좀 다른 제목으로, 어제 했던 것과 다른 제목으로 회개 기도하면 그래도 내가 어제 잘못한 거 고치려고 고쳤구나, 고치려고 노력을 했구나, 그렇게 생각이 들 텐데 그게 잘 안 됩니다. 지난주에 회개한 거를 이번 주에 또 회개하고, 어제 회개한 걸 오늘 또 회개합니다. 그러다 보면은 내가 회개 기도를 왜 하나, 할 필요가 있나, 그런 생각이 들고 제 자신이 한심하게 느껴지죠. 어느 날도 그런 마음으로 기도하고 있었는데 주님 잘못했습니다 라고 회개 기도하니까 주님이 제게 아들아 이렇게 기도 가운데 불러주셨습니다. 그때 제가 참 깨달은 것이 있습니다. 제가 보기에도 한심하고 실망스러웠던 수많은 회개 기도의 순간에 주님 한 번도 제게 이 한심한 놈아, 너 왜 그러냐 이렇게 말씀하신 적이 없다는 겁니다. 부끄러운 모습으로 선 제게 하나님은 널 아들아, 황 목사야 하고 불러주시고 받아주셨습니다. 하나님 왜 그렇게 해주셨을까요? 제가 하나님을 의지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은 잘났기 때문이 아닙니다. 시험을 잘 보고 돈을 잘 벌고 좋은 자리에 오르고 성공했기 때문이 아닙니다. 도덕적으로 온전하기 때문도 아닙니다. 우리가 하나님, 하나님이 우리를 받아주시는 하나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했기 때문입니다.
아멘.
내 연약함과 한계를 인정하고 하나님을 붙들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을 아들로 삼아주시고 딸로 불러주십니다.
아멘.
그래서 하나님은 세상과 다릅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의지하십시오.
아멘.
그래서 하나님과 세상이 다르기 때문에 하나님을 의지하면 실패를 딛고 일어날 힘을 얻습니다. 실수를 딛고 일어날 용기도 얻습니다. 나쁜 조건을 극복할 힘을 얻게 되는 거죠. 한 십여 년 전에 가장 존경받던 기업인으로 인정받았던 미래정보산업의 정문수 회장이라는 분이 있습니다. 이분은 원래 하나님을 믿지 않은 사람이었습니다. 자기 힘으로 살 능력이 있다고 늘 생각했기 때문에. 그런데 회사는 잘 됐는데 돈이 안 돌아가지고 부도를 겪습니다. 이 사람이 너무 자기 자신, 너무 자기 자신 확신이 있던 사람이니까 그런 실패를 당하자 스스로 무너져 내렸어요. 그래서 죽어야 되겠다고 생각하고 소주를 몇 병 들고 서울의 청계산에 올라갑니다. 술 먹고 목 매달아 죽으려고 청계산에 올라갔는데 어, 갑자기 이제 죽으라 때 생각하는 순간에 자기 막내딸 생각이 나더랍니다. 막내딸이 늘 아빠 나하고 교회 한 번만 가주면 나 소원이 없겠어. 내 소원 아빠가 나하고 같이 교회 한 번 가주는 거야 라는 생각이 떠올랐어요. 그래서 내가 죽기 전에 우리 딸 소원을 마지막 한번 들어주고 죽어야 되겠다, 그런 마음이 들었어요. 그래서 교회를 갔는데 그날 설교의 주제가 뭐냐? 고난에도 뜻이 있다 라고 한 설교의 주제였습니다. 그 말씀이 그 사람에게 박혔습니다. 그래서 죽기로 결심했던 마음을 고쳐먹고 열심히 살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래서 뭐든 열심히 한 사람이니까 신앙생활도 열심히 했습니다. 새벽 기도도 하고 성경을 매일 읽었습니다. 그 가운데 그는 다시 일어났습니다. 그가 다시 일어날 수 있던 것이 무엇입니까? 세상과 다른 주님을 만났기 때문입니다. 주님은 세상과 다릅니다. 그분을 의지하는 사람을 붙들어 주십니다.
아멘.
여러분, 하나님을 의지하십시오. 힘을 얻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말씀을 맺으려고 해요. 여러분, 예수님은 달라요. 세상이 겉모양을 본다면 주님은 중심을 보십니다. 세상이 죄를 본다면 주님은 우리가 죄 가운데 살 수밖에 없는 연약함을 보십니다. 세상의 조건을 보고 사람을 택한다면 주님은 의지하는 사람을 자녀로 삼으시고 도와주십니다. 주님이 다르시기에 우리도 달라야 됩니다. 먼저 여러분, 진실한 마음으로 주님 앞에 나오셔야, 나오셔야 됩니다. 세상 사람들에게는 가리고 덮을지라도 주님 앞에서는 여러분, 있는 모양 그대로 진실한 마음으로 주님 앞에 서십시오. 내 모습 이대로 주 받으옵소서.
수고하고 무거운 짐 자들아 내게로 오라 하셨으니 여러분 짐진 모양 그대로 주님 앞으로 나오십시오. 그때 구원을 경험하게 될 줄 믿습니다.
아멘.
두 번째, 주님을 의지하십시오. 세상 사람, 세상 것보다 먼저 주님을 의지하십시오. 여러분, 주님과 우리가, 아, 세상 사람과 우리가 다른 게 뭘까요? 어, 결정적으로 다른 게 뭘까요? 여러분? 그건 주님을 의지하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게 다른 거, 다른 건 다른 게 없어요. 세상 사람들은 사람 의지하고 뭐 물질 의지하고 의지하잖아요. 우리는 그것보다 먼저 주님을 의지하는 사람입니다. 이게 가장 다른 것입니다. 다른 것보다 먼저 하나님을 의지하십시오. 어, 거룩하다는 말을 우리가 많이 하는데, 결국 거룩하다는 말은 히브리어로 카디쉬입니다. 카디쉬는 구별하다, 다르다 이런 뜻이거든요. 하나님은 거룩합니다. 세상 사람과 다르기 때문입니다.
아멘.
우리도 여러분 거룩해야 됩니다. 적어도 하나님 앞에서만큼은 진실해야 됩니다. 적어도, 적어도 하나님을 정말로 의지하는 삶을 살아야 됩니다. 이것이 바로 영적인 거룩한 삶의 본질입니다. 여러분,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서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같이 찬송합시다. 찬송가 사백십구 장을 찬송하겠습니다.